안녕하세요. 오방기로 보는 오늘의 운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쥐띠 봐드리겠습니다. 쥐띠 좋아요. 하늘에서 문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로 작은 금전도 보이고 행재수 드니까 잘 받으시고 친구 같은 애인도 생기겠어요. 또 소띠 봐드리겠습니다. 소띠는 근심 걱정이 많으라 그러니까 기도 많이 하시고 어쨌든 간에 또 이럴까 저럴까 궁리가 많고 생각이 많은 날이 주세시가 좀 쉬어가세요. 또 어떻게 또 사고수는 없으니까 아픈 것만 조심하세요. 범띠 봐드리겠습니다. 범띠도 조상님이 도와주는 나쁘지 않아요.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고 행재수 드니까 잘 받으시고요. 토끼띠 봐드리겠습니다. 토끼띠는 무척 안 좋은 수전이니까 인간 조심하시고 누구하고 싸우지 마시고 낙상수 넘어지는 것도 다치는 것도 보이니까 조심하세요. 오늘 삼재 꼭 풀어내셔야 됩니다. 용띠 봐드리겠습니다. 용띠도 하늘에서 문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로 나쁘지 않아요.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니까 잘 받으시고 뱀띠 봐드리겠습니다. 뱀띠 좋아요. 대박나는 날이야. 아주 소원 성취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고 행재수 드니까 잘 받으세요. 또 말띠 봐드리겠습니다. 말띠는 이럴까 저럴까 궁리가 많고 이동수, 이직수 새 들어올 수 있으니까 어쨌든 꼭 이사하든 움직이려고 하면 물어보고 움직이세요. 삼살로 가면 큰일 나니까. 양띠 봐드리겠습니다. 양띠도 하늘에서 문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거 나쁘진 않아요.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니까 잘 받으시고요. 잔내비띠 봐드리겠습니다. 잔내비띠는 좋아요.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고 또 무슨 내가 무슨 행재수가 드니까 뭐를 잡고 싶으면 잡으셔도 괜찮겠어요. 닭띠 봐드리겠습니다. 닭띠도 좋아요. 대박나는 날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고 행재수 드니까 잘 받으시고요. 또 개띠 봐드리겠습니다. 개띠도 하늘에서 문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로 나쁘지 않아요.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지만 또 친구 같은 애인도 보이니까 잘 받으시고요. 돼지띠 봐드리겠습니다. 돼지띠는 또 이렇게 몸수가 안 좋아서 음식 꼭 끓여 드시고 사람 많은 데 가지 마세요. 유행병 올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꼭 삼재 풀어내셔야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2025년도에는 돼지띠, 토끼띠, 양띠가 삼재가 들어와요. 삼재가 들어오니까 2025년, 6년, 7년, 3년을 간다고 그래서 삼재고, 세 가지 재앙이 온다고 해서 삼재거든요. 그러니까는 근데 돼지띠는 좀 악삼재로 들어오기 때문에 좀 꼭 풀어내셔야지만이 괜찮은 수준이고, 풀어야 되지 않냐고들 문의를 하시는데, 동짓날이나 입춘날 해가 바뀌는 날 기준으로 해서 풀어야지 됩니다. 그래야지 내년 삼재풀이 하시고 싶으신 양반들은 꼭 신청을 하시고요. 그래야 접수를 하고 또 준비를 해서 풀어드리니까 동짓날 풀고 입춘날 풀고 양일로 풀어 나갑니다. 그러니까는 꼭 신청을 미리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허수아비고 뭐고 준비를 해서 하니까 꼭 신청을 필요하신 분은 꼭 신청해 주세요. 또 1년 12달 홍수막이를 합니다. 홍수막이도 1년 12달하고 가족이 다 하는 거예요. 그거는요. 같이 하는 거니까 편안하자고 하는 거니까 일단은 문의를 해주세요.
홍수막이가 뭐예요?
1년 12달 다달이 들어오는 액운을 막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12달이라고 합니다. 윤달 들어오면 13달이고요. 그래서 다달이 나쁜 것을 막고 간다 해서 1년 12달 홍수막이에요. 그렇게 해서 어느 집이든 간에 다 그걸 막고 가야 편안합니다. 많이들 신청을 하세요.